안녕하십니까. 원주권 뉴스입니다. 집단 감염이 발생한 평창에서 코로나19 확진자 7명이 추가됐습니다. 평창군은 어제 하루 3,802명이 진단검사를 받았고 이 가운데 7명이 양성을, 11명은 재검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평창 확진자는 지난 7일부터 닷새 동안 51명으로 늘었습니다. 한편 오늘 원주에서 10대 한 학생 1명과 영월 1명, 동해 1명 등 도내에서 모두 10명이 확진됐습니다. 현재 원주의 누적 확진자는 492명, 도내 누적 확진자는 1,986명입니다. 원주 확진자와 같은 음식점을 이용한 초등학생 1명이 확진되면서 해당 학교의 전수검사가 실시됐습니다. 원주시는 군부대 관련 확진자인 490번째 환자와 지난 7일 같은 음식점을 이용한 초등학생이 확진돼 해당 학교의 전교생과 교직원 등 1,000여 명을 대상으로 전수검사를 진행했습니다. 해당 학교는 일단 내일까지 원격 수업으로 전환하고 검사 결과에 따라 등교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평창 지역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도내 주간 하루 평균 확진자 수가 13명을 넘었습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어제 평창 27명을 포함해 30명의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최근 일주일간 하루 평균 확진자 수는 13.4명으로 올라갔습니다. 정부는 현행 거리두기 조치가 오는 14일에 종료됨에 따라 내일 다음 주부터 적용될 거리두기 조정안을 발표합니다. 강원도는 확산세가 평창 등 일부 시군에서만 나타나고 있어 도 전체 거리두기 상향은 검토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원주에서 3남매 중 2명을 살해한 혐의로 법정 구속된 20대 부부가 생존 자녀에 대한 친권을 상실했습니다. 춘천지법 원주지원은 유일한 생존 자녀인 6살 첫째 아들에 대한 27살 황씨 부부의 친권 상실을 요청한 검찰 청구를 인용하고 해당 아동을 보호 중인 아동시설의 장을 후견인으로 선임했습니다. 황씨 부부의 첫째 아들은 발육 정도가 또래의 하위 1%에 머물러 지속적인 학대를 당해온 점이 인정됐습니다. 지난달 황씨 부부 2심에서는 1심과 달리 두 자녀를 살해한 혐의가 인정돼 친부 황씨에게 징역 23년이, 친모에게는 징역 6년이 각각 선고됐습니다. 민긍호 의병장 순국 113주기 묘제가 오늘 원주시 봉산동 묘역에서 열렸습니다. 원주시는 해마다 보훈단체 회원과 시민 등 200여 명을 초청해 묘제를 올렸지만 올해는 코로나19 감염 예방 조치로 참석 범위를 최소화해 헌화와 제례 등 민긍호 의병장 묘제를 봉행했습니다. 민긍호 의병장은 1907년 강원도 일대에서 의병을 규합해 일제의 국권 침탈에 맞서 싸우다 이듬해 순국했으며 정부는 1962년 건국훈장 대통령장을 추서했습니다.
영월에서 생산된 영월 김치가 코로나19 사태를 맞아 수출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지역 생산업체는 오늘 미국 LA에 20만 톤 수출을 시작으로 올해 300만 불 규모 수출을 예상해 작년보다 3배가량 매출이 늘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건강식품 소비가 늘면서 김치 수출이 증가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해당 업체는 2012년부터 미주 한인타운을 중심으로 김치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원주를 연고지로 한 DB 프로미 농구단이 지역 초.중학교 농구부의 훈련용품을 지원했습니다. 원주 DB는 아마추어 농구의 체계적인 육성을 지원하기 위해서 평원중과 단구초, 단관초 등 연고지 농구부 3곳에 1,600만 원 상당의 유니폼과 훈련용품 등을 전달했습니다. 한편 DB는 어제 원주 종합체육관에서 창원 LG를 상대로 승리를 거둬 홈 5연승을 이어갔고 리그 공동 8위에 올라섰습니다. 원주 기업도시 내 단설 유치원이 신설되는 등 공립유치원이 확대 조성됩니다. 원주교육지원청은 사업비 87억 원을 들여 기업도시 내 1,357제곱미터 부지에 원아 108명을 수용할 수 있는 3층 규모의 단설 유치원을 신설해 내년 3월에 개원할 예정입니다. 또 기업도시 인근 신평초등학교에 4개 학급 62명 규모의 병설 유치원을 신설해 내년 3월부터 운영에 들어갑니다. 현재 기업도시에는 2개 초등학교에 병설 유치원 8개 학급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